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정말 예술이네요. 하하, 놀러가고 싶다. 오늘은 메타버스 관련주들 중에서도 이놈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봅시다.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이런 메타버스의 학문적인 어떤 정의가 어떠니 저떠니 키보드로 한 10초만 검색하면 개나 소나 다 알 수 있는 뻔하디 뻔한 그런 얘기들은 저 말고도 친절하게 가르쳐줄 자칭 전문가들이나 주식 유튜버들 더글더글하게 많으니까 이딴 천하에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 꼭 알고 싶다는 분들은 거기 가서 보시고요. 저는 그냥 이 종목들로 어떻게 대응해야 진짜 돈을 벌 수 있는가, 어떻게 대응하는 게 최선일까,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하고 보셔야 이렇게 꺼져가는 주가도 끄집어 올려가지고 상한가 드실 수 있습니다. 진짜입니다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럼 먼저 맥스트로 가보죠. 증강현실 전문기업 메타버스 맞죠? 똑같은 메타버스인데도 얘들은 엔피 얘는 이 난리를 치면서 저점에서 4배, 얘는 심지어 10배를 달렸는데 얘는 뭔가 좀 밋밋한 것처럼 보이죠? 하지만 공모가 15,000원짜리가 최고 10만원까지 6배 넘게 이미 달렸습니다. 밋밋한 게 아닌 게 맞죠? 일단 최대 맥점 구간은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. 제가 이전에 신규 상장주 강의에서 저점 잡는 법 공짜로 다 가르쳐 드렸죠. 최대 맥점 8만원대 나누기 2는 4만원, 4만원 저점 잡았죠. 신기하죠? 신기하면 구독하고 첫 편부터 공짜로 공부하세요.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. 일단 이번 파동의 목표가는 이거죠. 주포놈께서 딱 최대 맥점 구간 직전까지를 목표로 잡았네요. 아무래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최대 맥점 구간을 한 방에 이렇게 뚫어 올린다는 건 보편적 상식으로 봤을 땐 힘든 일이니까 저 같아도 이렇게 핸들링 할 것 같아요. 제가 주식은 인문학이자 심리게임이라고 항상 말해왔죠. 주포놈들의 심리를 미루어 짐작해서 이렇게 함께 따라가는 매매를 해야 편안하게 몇십 퍼센트, 더블, 따따블을 쉽게 쉽게 먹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물론 다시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가거나 파동의 완성값에 붙이면 겁 좀 내주셔야 되겠죠?
다음은 엔피. 사실 제가 여기 위지윅 스튜디오를 함께 다루겠다고 말은 해뒀지만 엄밀히 말하면 엔피 일마를 얘기를 하려면 이 위지윅스튜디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같이 끼워 넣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 먼저 위지윅 스튜디오부터 보겠습니다. 이미 이놈은 고작 1년여 만에 10배, ten bagger를 달렸습니다. 이런 건 우리 건전한 투자를 지향하는 스윙쟁이들에겐 당연히 거들떠도 보면 안 되는 종목이겠죠? 정신머리 똑바로 처박힌 건전한 투자자라면 고작 작년에 이걸 샀던 사람들보다 10배나 더 비싼 가격으로 지금 이걸 사는 미친 짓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니까요. 아하, 그래서 그럴 겁니다. 엔피가 원래는 스팩주였죠? 삼성 스팩 2호가 이 엔피랑 합병상장 소문이 돌자마자 벌써 3,000원에서 12,000원까지 두 달 만에 4배를 쳐올렸었습니다. 꼴랑 두 달 만에요. 그러면서 쳐누르고는 이때 이제 합병상장을 했고요. 그러고는 당연히 더 쳐눌러버리죠. 솔직히 이놈이 위지윅 스튜디오의 자회사라는 것만 빼면 쥐뿔 아무것도 없는 그냥 개잡주의 전형적인 재무제표를 보여주고 있으니까요. 문제는 이런 쥐뿔 아무것도 아닌 개잡주인 엔피의 모회사가 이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이미 이렇게 10배를 달렸다는 겁니다. 무섭거든요. 와, 10배 ten bagger. 구경 한번 해보기도 어렵다는 그 ten bagger. 어쨌거나 좋아는 보이는데 또 사고는 싶은데 이미 너무 비싸. 우짜지? 아, 자회사가 있지. 엔피. 그래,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사자. 그래서 엔피. 기술적으로 하단 지지 맥점 구간을 정확하게 딱 밟으면서 파동의 저점을 잡았죠. 그리고 이렇게 고작 한 달 만에 파동 완성. 쥐뿔 아무것도 없는 개잡주가. 그런데 제가 제 채널에서 수없이 강조한 게 뭐죠? 첫째, 이렇게 파동의 완성 후엔 조심하라. 둘째, 특히나 이렇게 고점에서 터지는 역대급 거래량은 조심하라. 셋째, 당연히 이렇게 파동의 완성과 또 고점에서 터지는 이 거래량이 중복된 놈은 믿고 걸러라. 이거 하나하나도 무서운데 이거 두 개가 동시에 겹쳤잖아요. 이건 마치 우리 아가씨들이 미팅을 나갔는데 그 자리에 온 놈이 이렇게 군대 얘기를 하는 놈이거나 아니면 축구나 족구했던 얘기하는 그런 놈이거나, 그런 놈은 피해야 되는 놈인데 그런 놈보다 훨씬 더 피해야 될 놈이 이렇게 군대에서 공 찾던 얘기하는 놈인 거, 그거와 같은 원리입니다. 이렇게 파동을 완성하면서 고점에서 최고 거래량까지 터져버렸으니까요. 일단 이런 놈은 무조건 피하는 게 맞겠죠, 그죠? 좀 눌러주면 자리를 다시 잡아서 뭐 또 노려보든지 어쩌든지 해야 되겠죠, 그죠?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분들은 참 큰일입니다. 첫 편부터 꼼꼼히 정주행으로 공부해 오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는 얘기거든요. 아니 이런 기본도 모르고 무슨 주식식이나 하신다고들 그러십니까? 일단 최소한의 공부라도 좀 하세요. 뭐 주식 오래 하셔야 되는데 기초 지식은 좀 알고 덤벼야 안 되겠습니까? 뭐 공짜로 줘도 못 먹으면 어쩔 수 없고, 제발이지 뭐 이런 귀여운 단타질에만 열광하면서 계좌 다 뽀개고 다니지 마시고요. 천천히 느긋하게 공부하셔서 쉽게 쉽게 놀아가면서 돈 버는 방법을 먼저 배우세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까먹은 분들은 지금 바로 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빠잉!